돈이 너무 넘쳐남. 어, 씨발. <laughs> 죽밤이네?
야, 씨. 다 막아라, 니가 새끼야. 공격도 가서 식충으로 부셔야 되는데 식충으로 부실 수 있겠냐?
식충, 아니, 공격은 네가 해줘야지.
그건 좀, 그거는 좀 힘들어 보이길래.
<laughs>
아니, 근데 나 혼자 공격 가면 그거 다 못 부숴, 근데.
천천히 부수면 되지 뭐.
천천히 부수면 힘들어, 쌍놈아.
<laughs>
네 번째만 넘기면 피곤하다고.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 필요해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어.
광물이 필요합니다.
다수의 독성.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아, 이럴 때 보라준이면은 다크템플러 뽑아가지고 쓱싹쓱싹 다 썰면 되겠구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네가 좋아하는 그건 존나 많이 나오겠다.
응? 님 어디가?
저그 베이스다. 저그 베이스다. 정찰, 정찰. 어디 베이스인지 좀 볼라고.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벌써요? 안 되는데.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님 방어 좀.
나도 이거 병력 최대로 뽑아낸 거야. 이게 다 전부야.
나 존나 배째고 있어갖고.
적 저그 병력을 찾아냈다.
전투 중입니다.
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초반에밖에 뭐 조금밖에 못 막아줘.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더 생성하십시오.
이건 언제 쓸 수 있는 거야? 독성금지는?
밟으면.
아, 씨발, 변형체는 너무 센데. 아, 리버 나오려면 좀 걸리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우, 너무 많아. 야, 너 뭐 병력 하나도 못 뽑아, 그래서?
아니야, 지금 나오고 있어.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 좆됐다.
왜?
광물이 모자랍니다.
전혀 모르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오래 기다렸다.
아니, 군단 숙주 뽑기 전에 다른 걸 좀 뽑았어야지, 쌍놈 새끼야. 나도 원래 리버로만 막아야 되는데, 리버 뽑기 전에 병력 지금, 씨발, 돈 없는 거 개찌어, 쥐어 짜냈구만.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나 이러면 낮에 나 부스로 나갈 병력이 없어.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다 갈려가지고. 원래 넉넉하게 자원 캐고 낮에 공격 갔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 내가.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대군주를
그거 빨리 뽑아서 공격 가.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저글링이랑 같이 보내. 군단
저글링 없어,
돼요.
숙주 뽑으면 돈 남았네.
얘. <laughs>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같이 뽑아.
보내봐봐. 나 이거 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아, 나 그 다음날 밤 대비가 안 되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최대한 부숴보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재생 시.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요 뒷라인이었지? 그 다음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뒷라인 내가 막을 테니까 네가 앞에 막어.
요 정도 숫자면 막을 수 있어.
아씨, 밤에 정신없어서 가스를 못 캐놨네. 아, 가스 지어놓고 개망했다. 가스 없어서 못 뽑네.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에이, 쌍 슈퍼 저글링 이거 쌍놈의 새끼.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야, 집중 뭐야 이거 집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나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우, 초반에 너무 정신없게 해가지고 나 아무것도 못했어. 돈이 존나 남아도네, 돈만 갑자기.
괜찮아, 천천히 하면 되지.
가스가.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광물이 진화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어우, 생체 에너지 존나 많이, 존나 많이 딸리는 거.
식충이 알아서 다 막네. 이 씨발 리버 대기시켜놨는데.
<laughs>
근데 이건 그냥 진짜 딱 막는 용도인데?
공격 가려면은 존나 불편해.
죽이시는 분다네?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가스 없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출동 씨발 이번에 나 위 조지러 갈 거야.
진화
다수의 독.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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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해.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위에 내가 갈게.
어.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전투 중입니다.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탐지가 필요하다.
탐지기 있어야 된다고? 씨발?
나 옵저버 있어.
나 갔다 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어우, 숫자 너무 많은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집에 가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나 여기 이쪽 막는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어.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더 생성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잘 막네. <laughs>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구리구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여기
구리구리스크?
녀석이에요.
구릴리스크 같다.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병력 필요야?
아니?
네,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거 존나 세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힐 좀요.
어디가?
브루탈리스크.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군이
야, 너 오른쪽 뚫렸는데? 아, 뭐 공중으로 들어온 거고?
근데 어차피 저거 다 공중공격 돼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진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활용해야 함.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너 어떻게 해야지? 나 어느 쪽으로 가야지? 나 그냥 여기로 돈다? 일로 나왔으니까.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올라가야 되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1분 남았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일단 난 집으로.
나도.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땅 넘어 새끼들이 뒤로 돌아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세 방향은 틀어 막았다.
보호막 활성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건 구리구리스크?
구리구리스크 못 들어와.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laughs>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개웃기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구리구리스크 못 뚫어. <laughs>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뭐 보너스 목표부터 하고 올래?
지금 하고 있어.
오케이.
아, 근데 숨었다. 아, 이런.
걔네 밤에만 찾아오냐?
어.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하나 빼고 다 부숴놓자, 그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구리구리스크 전멸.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나 전투 중입니다.
나 인구수 꽉 찼음.
음?
<laughs> 어.
군단 숙주로?
바퀴 몇 마리랑 해가지고 브루탈리스크랑 건물 정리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물 하나 남겨놓은 거지?
어, 여기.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군단 숙주 존나 웃기네.
치유 준비 완료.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바이로파지 나오면 뒤지겠는데. <laughs>
밤이 찾아왔습니다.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
놈들을 막으십시오.
이쪽 한번 보내봐야지. 뭐하고 있나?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정리 중.
아이고, 귀요미들 나오네, 귀요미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오, 가면 나는.
오, 구리구리스크 온다.
아, 저거는 그냥 나오는 거네, 공세처럼.
어. 근데 막힘.
구리구리스크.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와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슈퍼 저글링 미쳤네? 슈퍼 저글링 점프 뛰다가 뒤져버려.
<laughs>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네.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상관없어요. <laughs>
칭찬할 만한 승리였다.
이기니까 아무 말 못하는 거 보소? 쌍놈의 새끼. 아유,
와, 이제 애들한테 공생체 붙는다.
군단 숙주까지 나올 때까지 버티기가 개빡셌다, 진짜. 정신이 없었어, 정신이, 씨발.
첫날?
음.
고생했다. <laughs> 야, 근데 군단 숙주 쌓이니까 씨발 뭐 아무것도 못 들어오는데?
어. 아, 진짜, 씨발, 돈이 없는데, 초반에 돈이 없는데, 씨발, 유닛 하나하나 계속 존나 쥐어 짜내느라고 존나 빡셌어.
<laughs>